안녕하세요. 계장세끼 광주지역총국의 한근철 계장입니다. 오늘 저는 연말을 맞이해서 연말에 어울리는 어, 홈파티 음식 같은 걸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뱅쇼하고 카프레제 샐러드를 만들 건데요. 그러면 같이 장을 한번 보러 가시죠. 오늘 날씨가 이상해가지고 비가 계속 왔다가 안 왔다가 해가 났다가 안 났다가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히 지금은 비가 그쳐서 장을 이렇게 보러 갈 수가 있네요. 장바구니도 챙겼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장을 다 보고 왔는데요. 먼저 제일 중요한 와인하고 어, 뱅쇼를 만드는 데 필요한 각종 조미료들, 그리고 기본 과일들입니다. 오렌지가 있으면 좋은데 오렌지가 없더라고요, 마트에. 그래서 황금향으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. 그럼 먼저 재료를 손질해 볼게요. 과일을 껍질채로 넣을 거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깨끗이 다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나요. 레몬향이랑 고무장갑을 꼭 끼고 사과도 깔끔하게 베이킹소다를 활용해서, 자, 그 다음엔 과일을 어, 얇게 썰어서 뱅쇼에 넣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 같은 경우에는 씨가 들어가면 뱅쇼의 맛이 써질 수 있기 때문에 씨는 잘 제거를 해주도록 하고요. 레몬도 썰어서 준비해줍니다. 레몬도 마찬가지로 씨를 잘 빼줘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혜향. 자, 그럼 냄비에 재료를 예쁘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과일 다 깔았고요. 그럼 이제 여기 와인을 부어볼게요. 자, 이제 불을 올리고 처음에는 센 불로 해서 끓여줄 거예요. 왜냐면은 저는 알코올이 다 날아가게 만들 거기 때문에 센 불로 해서 끓여주고 그 다음에 향신료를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각 넣어주고, 이건 정향이에요. 넣어주고 시나몬 스틱, 계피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더.
다 끓을 동안 다른 요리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옆에서는 열심히 뱅쇼가 부글부글 끓고 있고요. 저는 그동안 두 번째 요리인 카프레제 샐러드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에 통짜 모짜렐라 치즈가 없어서 아쉬운 대로 슬라이스 모짜렐라를 사서 최대한 지금 살려보려고 하는 중입니다. 자, 플레이팅이 완료됐고요. 여기에 이제 마무리로 페퍼 솔트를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파슬리 또 한번 뿌려줍니다. 원래는 식초를 졸여서 해야 되는데 그 하나뿐인 냄비가 지금 뱅쇼를 쓰고 있어가지고 아쉬운 대로 발사믹 드레싱을 얹어주겠습니다. 올리브오일 빠질 수 없죠. 자, 이렇게 카프레제 샐러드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뱅쇼에 따라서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열심히 끓여뒀던 뱅쇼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원래는 이대로 식힌 다음에 냉장 보관을 해서 드시면 또 되게 맛있는데요. 저는 오늘은 그냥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찍으면서 먹으려니까 너무 각이 안 나와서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하고 먹는 거는 따로 먹어볼게요. 계장 세끼 발음 주의해 주시고요. 다음번 계장 세끼는 누구일지 정말 궁금하네요. 참여를 원하시는 계장님들 댓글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써서 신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한근철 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어, 토마토도 되게 신선하고요. 뱅쇼가 지금 설탕을 안 넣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신맛이 세요. 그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